우리나라 여행객들은 여름 휴가철 베트남 다낭으로 패키지 여행을 가장 많이 떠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추석 연휴에는 일본 큐슈로 떠날 계획인 사람들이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됐는데, 이는 일본 여행 재개에 대한 여행객들의 기대감이 높다는 것을 보여준다는 게 업계의 분석입니다. 십일 일 노랑풍선이 발표한 홈페이지 및 모바일에서 수집한 온라인 웹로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팔월에서 시월 출발 기준 패키지 여행에 대한 고객 수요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팔월 다낭, 구월 큐슈, 시월 서유럽 지역에 대한 관심이 높았습니다. 베트남은 본격적인 여름 휴가철인 칠월에 이어 팔월에도 일 위 자리를 지켰습니다. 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전과 비교해 비슷한 수준의 상품 가격과 휴양지로서의 다양한 매력을 지닌 것이 인기의 요인인 것으로 분석됐습니다.